저는 어, 청년은 청년답게, 젊은이는 젊은이답게 정치를 올바로 시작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있지도 않은 내용을 마치 상대를 낙선시키기 위해서 허위 사실을 밝히는 것은 적절치 않다고 생각하고요. 어, 지난번에 다중에게 문자를 보내서 마치 제가 아, 불공정하게 무슨 특혜 의혹을 줘서 누구를 채용한 것처럼 한 것에 대해서는 이미 고발 조치를 했습니다. 그리고 해당 어, 우리 이제 그 비서관이 이 선거에 부담을 주는 것은 옳지 않다고 본인이 극구해서 사표를 낸 상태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어, 공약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어, 서대문 수건 사업은 우선은 경의선 지하화를 제일 번으로 꼽았습니다. 아, 사실 이 경의선 지하화를 할 수 있는 법적 근거가 지난 일월 구일 날 국회에서 통과가 됐고요. 어, 이게 이 노선이 비교적 어, 단순한 노선입니다. 여러 가지 철도 노선이 이게 또 교차하지 않는 곳이고, 또 이대와 연대, 또 조금 멀리는 서강대, 홍대 이렇게 여러 대학이 걸쳐 있는 곳이고, 또 이 서대문을 이 철도가 이게 관통해서 어, 좀 지역을 어, 이렇게 분단시키는 그런 역할이 있고, 어, 또 철도 때문에 많은 분진이나 소음 이런 것들이 있어서 저는 경의선 지하화를 신속하게 추진하겠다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선은 어, 제가 되면 이제 국토부 쪽과 국토부에서 최종 종합계획을 세울 텐데 우선적으로 이, 이, 이런 것들을 할 수 있도록 저희가 하겠고요. 두 번째, 조금 전에 말씀드렸지만 재개발을 신속하게 추진하겠습니다. 이것은 주민들의 의견을 최대한 존중해서 주민들의 뜻에 따라서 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어, 서부권의 랜드마크 조성, 홍제권의 공간 혁신, 또 신촌 상권의 부활 이런 것들 여러 가지를 다양하게 제가 공약으로 내놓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예. 시죠.
질문 드리겠습니다. 어, 지난 이용호 후보님께서 남원에서 출마하실 때 공공의대를 공약하셨습니다. 지금 이 공공의대가 지어졌는지 저는 묻지 않을 수 없고, 계속해서 고, 남원의 공공의대 공약 유지하시는지 아니면 이 공약 철회하신 건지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또한 남원 일천만 관광객 시대 열겠다 이런 공약도 하셨습니다. 이게 제대로 공약이 이행되었는지 또 국회의원이 한 약속으로서 지금도 지킬 생각이신지 묻지 않...
예. 예.
저는 우리 김동아 후보가 이재명 대표가 사실은 이 특별히 아끼는 후보고 또 전도가 양양한 그런 청년 후보여서 많이 기대를 했는데 지금 여러 가지 발언하는 것이나 그동안 상대를 공격하는 것이나 이런 것들을 보면 이런 지역 발전이나 이런 것보다는 오히려 상대의 약점을 물고 늘어지는 전형적인 정치인, 정말 여러 그 구태 정치의 스타일을 보여서 매우 안타깝다는 생각을 합니다.
공공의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최선의 노력을 다 했습니다만 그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이것은 국가 정책 차원에서 또 의, 지금 뭐 의사 의료 개혁 이런 것들과 연결돼 있어서 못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렇지만 남원에서는 제가 예산왕이라고 사실 별명이 붙을 만큼 많은 일을 했습니다. 어, 참고로 말씀을 드리고요. 심지어 어, 제가 전라북도의 국도, 국지도 오 개년 계획에 전라북도가 스무 개가 책정이 됐는데 그중에서 제 지역구가 여덟 개가 책정될 정도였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지금 서대문에 제가 와서 어, 출마를 하고 있지만 많은 분들이 우리 지역에서 아쉬워합니다. 아, 묻지마로 이렇게 투표를 하는 호남에 대해서 아쉬워하고 있고, 또 많은 분들이 제 그 서울에 저 전화를 걸어오고 직접 찾아와서 저를 도와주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어, 또 그래서 어, 저는 국회의원으로서 제 할 일을 충분히 했다고 생각하고요. 어, 제 그 소신과 아, 양심에 따라서 했다. 이런 차원에서는 누구도 부끄러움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토론회가 좀 더 서로 건전하게 되지 않고 상대를 공격하는 것들을 보고 매우 아쉽게 생각합니다.
예, 아니, 재선 의원으로서 일을 잘한다라고 하시길래 재선 의원으로서 잘 하셨는지를 묻는 게 어떻게 그게 정치적 공세인지 저는 좀 의문이 있는 상황이고요. 또한 지난 공약을 보니까 남원 임실, 임실 충청에서 나오실 때 문재인 대통령 지역 발전과 문재인 대통령을 위해 필요한 사람이라고 하셨습니다. 이런 분께서 갑자기 또 윤석열 대통령 성공을 위해서 필요하신 사람이라고 하시는데 저는 이런 공약들을 과연 우리 국민들이 믿을 수 있을지.
예.
문재인 대통령 벌써 뭐 한 팔 년 훨씬 전, 십 년 전 내 얘기를 지금 꺼내고 있는데 십 년도 더 된 얘기입니다만, 지금 민주당은 예전의 민주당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문재인 대통령 때 민주당도 아니고 그 전에 올라가서 김대중 대통령의 민주당도 아닙니다. 지금은 민주당은 완전히 사당이 돼 있어요. 그러니까 그 당시만 해도 제가 십몇 년 전에 이런 얘기를 할 때만 해도 그런대로 괜찮은 민주당이었습니다. 지금의 민주당의 기준으로 놓고 또 이재명 대표가 낙하산처럼 내려보낸 우리 김동아 후보가 할 얘기는 아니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것이고요. 제 이런 탓을 하기 전에 도대체 평택에서 예비 후보까지 등록했다가 왜 제 서대문에 갑자기 날아오게 된 배경, 저는 이해를 할 수가 없습니다. 서대문에 여러 후보가 뛰고 있었어요. 청년에 아주 잘 적절하고 또 청년의 전문성을 갖고 있고 연대 출신인 사람, 또 우상호 의원이 나름대로는 어, 아, 이 정도면 괜찮겠다고 한 사람이 있었어요. 서대문 전문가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에, 대장동 변호사를 여기까지 떨어뜨렸을까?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 서대문이 매우 서대문 우리 주민들이 에, 의아해합니다, 사실은. 그리고 더구나 이 경선 과정에서 전국 뭐 무슨 투표를 해서 됐다고 그러는데 한번 떨어뜨린, 떨어진 그 경선에서 그런 분 아닙니까? 일단 한번 떨어진 분을 다시 위에서 올려서 결과적으로는 내보냈는데 그분이 우리 대장동 변호사인 김동아 변호사다, 아, 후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고, 지금 정말로 준비되지 않고 본인의 어떤 비전을 얘기하기보다는 자꾸 어, 정치한 어, 그 여러 가지 얘기를 오래전 십여 년, 이십 년 전 얘기를 꺼내서 하는 것은 우리 주민들이 보기에 적절치 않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